와우. <laughs> 와, 감사합니다.
남편분은 우리 남편분 촬영을 하고 계시고.
자, 88년이면 나랑 동갑인데?
어, 자기랑 같이 태어난 벤츠네. 아, 드디어 이제 축제 분위기 난다. 와, 여기가 이제 거긴가 봐. 메인 광장인가 봐.
그래서 오두막집을 짓고 어릴 적 내 친구 멋있어 포스. 자.
저 밀맥주 1000ml짜리 하나요.
1000ml요. 보증금 10,000원 현금으로 주세요.
아, 현금이요. 네.
쭉 들으시면서 일어나세요. 손가락을 올려라. 좋다. 아, 경남 창원에서 왔어요.
와.
7살이에요. 너무 똘똘하다.
주셨고 잠시 후에는 우리 독일말 입구에서부터
자기야, 소세지 진짜 차원이 달라.
진짜?
해서 아주 멋진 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우리 퍼레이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치? 탱글탱글하고 막 맛있지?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 주제 공연 그리고 먼저 우리 특설 무대에서는 여러분들
괜히 독일 소시지가 아니어?
진짜 맛있다.
리허설 때 잠깐 보셨겠지만.
아,
우리 여기다가 세워놓고 찍을 수 있나? 이거 안 세워지지? 너무 재밌다.
그것도 이 한낮에 이 알딸딸한 기분 너무 좋습니다.
아.
아, 자기야, 이러.
요들송 나온다. 어제 그 한문철 생각나. 요르르르, 어씨. <laughs> 여기도 맥주 마시는 공간이 있네.
오.
<laughs> 자기는 못해, 하지 마.
하지마 이
저쪽도 다 앉아서 먹는 건데?
순간 예산시장 느낌 난다.
약간 그 천막 안에 있는. 와, 자기야, 이거 봐. 남해 어묵. 우리도 하나 먹어보자.
어때?
맛있어.
<laughs>
맛이 없을 수가.
돼지고기.
맛있어 보이는데? 약간 돈가스 같은 느낌이다.
그거랑 진짜 잘 어울렸겠다.
응.
이런 게 있다는 거는 웬만하면 뿌려 먹어봐라.
응.
어이구.
왜 그래, 진짜?
아이, 이거 레몬이랑 케첩이랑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모르지.
하지마 이
지금 퍼레이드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로스트.
Prost.
파도타기 출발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좀 도와주세요!
자, 남해 독일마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의미로 자, 정기진 맥주축제 기획단 위원장님과 이권재 꽃내중학교 우리 친구들도 함께하고 있네요. 꽃내중학교 소리질러! 주세요! 와, 이거 따라하는 분이 계시네. 예!
어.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한 세트 데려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럴게요. 음. 오, 무침이네?
어.
어, 네, 아예 앉으셔도 돼요. 아. 네, 무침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와.
괜찮지?
음.
잠시 후 30분부터 여러분들께 맥주 선물 전해드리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수님 함께.
Good.
프로스트.
자, 우리 앞에 계시는 분들 다 잔을 한번 들고 Prost 하면서 건배도 한번 해주시고요. 자, 본격적인 시작을 할 때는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다 같이 Prost!
인천에서 온 정샛별입니다.
네, 우리 누구랑 같이 오셨을까요?
저희 남편이랑 같이.
남편분은, 우리 남편분 촬영을 하고 계시고, 네, 어디서? 자, 1번만, 2번만, 3번만, 4번만, 5번만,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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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달아야 돼, 달아야 돼, 달아야 돼, 달아야 돼, 시간이 없어. 자, 2번마의 카운트는 161회 성공. 네. 맥주를 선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마 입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고, 네. 다리 사이에 끼우시고, 일단 하나, 둘, 셋, Prost!
오케이, 몇 초? 끝번 1, 2, 3, 4, 5, 6, 7, 8, 9, 10, 11, 10, 3, 2, 1, 땡, 스톱. 오케이. 누나 탈락. 자, 이유를 설명할게. 이유를 설명할게.
왼쪽부터.
앞으로 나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남해 독일마을 맥주축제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럼 제가 내 맘에 탕탕 후루후루.
남해 독일마을 저기 저기 1, 2, 다 같이 뛰어!
야,
어? <laughs> 자기랑 잘 어울려, 왠지.
어, 이거다. 우와, 크다.
이게 1000ml짜리인가, 그러면?
그래서 이거 패키지로 사가나 봐.
어, 대박이다. 담백하고 짜지 않은.
이거 하나 사보자.
그니까 이거 자기 좋아할 것 같은데?
응.
이게 그저께 들어온 거라 그 통발하고 만들어진 지 사실 2주밖에 안 되었거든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 네.
2주 후에 잘라 드시면 훨씬 더 숙성이 잘 돼서 맛있을 거고요.
아, 오히려
아,
그리고 혹시나 냉동 냉장 보관은 절대 피해 주세요.
그때. 아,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거 맥주죠? 네.
요거는 네, 맥주 제가 이렇게 인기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진열도 해놨고요.
아,
요거는 한 캔에는 12,000원이고 네 캔은 축제다 보니까 네 캔 문의 되게 많이 오시는데 네 캔은 축제 동안에 저희가 비밀리에 4만 원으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한 캔에 10,000원에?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있구나.
이렇게 네 개가 종류별로 담겨 있는데 원하시는 맛으로 네 개 고르셔도 되고요.
네.
뭐 두 개 두 개 하셔도 되고.
아, 하나씩 다 먹어볼게요. 이거 그대로 들고 가면 되죠?
네. 네, 이쪽에서 제가 준비해드릴게요.
몇 개 샀어?
어? 이거 한 캔에 12,000원인데,
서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개 하면 10,000원이라고 해가지고.
네 개에 10,000원?
아, 아니, 그러니까 한 개에 10,000원, 네 개 사면.
어, 깜짝 놀랐네요. 그렇게 사면 나 여기서 사가려고 했어.
<laughs>
진짜로.
감사합니다.
왜 말을 그렇게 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작은 게 사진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아, 사실은 맞아요. 여기가 질이 조금 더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가격은 같고 양은 많고.
아, 양이냐 질이냐요?
가격은.
양이냐 질이냐.
이걸로 하나 주세요.
네.
어, 뭐야?
우와,
선착순인가 봐.
그런가 봐. 와, 맥주 받았어.
와.
나만 마실 수 있지롱.
<laughs>
우와. 저 유자 도리토스 하나. 네. 네. 음. 어제 왜 이걸 못 봤을까? 이게 진짜 맥주 안주인데.
음.
맛있지?
아니, 근데 여기 남해는 유자가 유명한 거예요?
남해가 유자 시배지예요.
아, 그래서 유자.
처음에 들어왔다가
아, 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어.
어?
어디야, 씨.
거기, 거기. 자, 이거 오른쪽 등 쪽에. 오른쪽 등.
오른쪽 등?
어.
오른쪽 등?
응, 오른쪽 등.
아이씨. 아, 나 진짜 방금 찐이었어. 와. 내놔, 씨.
아,
이쪽은 아예 못 봤어.
오, 맞네.
좀 많은데.
3만 원 한번 드리고 6 멀리서 오셨네요.
네.
서쪽 땅끝에서 왔어요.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남자분도 한 개만 더 적어주시고.
아.
보라색. 오, 여행용 파우치. 오늘 여행용 파우치 너무 잘 네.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1147에 한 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아, 제가 맞춰서 넣어요?
네네, 요 앞에 서가지고 요 안에 1147에 한 개씩 넣어주시면 손 뻗어서 그냥 쭉 넣으면 돼요.
아. 아, 진짜요? 그거 너무 사기 아니에요?
아, 그게 드리려고 온 거라. <laughs>
1
네.
5, 7 좀 멀다.
7 7.
7이 좀 어려워요.
오!
<laughs> 성공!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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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무료를 이렇게 후하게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퀄리티가 너무 좋아.
안에 드시면 돼요. 안에 호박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저까지?
이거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니요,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야, 시식을 무슨 그냥
우와, 심지어 따뜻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와.
꼬막 어묵
꼬막.
어, 진짜 여기 꼬막 들어있다.
어, 그러게. 이 검은 부분.
응. 여기.
못 사는, 어떻게 못 사나, 이거?
사장님, 이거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와, 이렇게 맛있는데.
아직 미정이에요.
너무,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요?
지금 사고 싶어요.
<laughs> 오!
원래? 이거 5분에.
와우. <laughs> 와, 감사합니다.
반응 너무 좋아. 원래 이거 뽑기 해야 되는데.
<laughs>
SNS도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응.
이렇게 맛있는 어묵 처음 먹어봐, 태어나서.
응.
대박이야, 대박.
과자.
여기 있다. 하나만 사? 아니면 두 개 사?
두 개 사야 짠 하는 게 또 있는데.
그지?
오크통.
음.
그거 주민 직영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스 가셔가지고 맥주 바꿔 드시면 되세요.
뭐예요?
어,
요거 씻어가지고 가지고 가면 여기 담아드리거든요.
아,
아.
이제 집 가야 돼.
<laughs> 그러게.
어제 살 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야, 어제 살 걸 그랬어.
어?
맥주 쿠폰이래.
아, 뭐 어떻게 그냥 보는 사람한테라도 정보 줘야지. 이게 잔 먼저 잔 살 사람들은 빨리 사가지고 무료 맥주 먼저 받으라고.
아, 그러니까. 내가 한 명 선물해줘야 되나? <laughs>
어, 그러게. 진짜 줄 사람 없나?
그러니까.
제 거 아니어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방과 그냥 주지 말자.
<laughs>
<laughs> 어떡해.
아니야, 아니, 못하겠으면 다음 타자.
저기 혹시 지금 축제 가시는 거예요?
네네.
아, 이게 다름이 아니라 이거 저희 맥주 그 무료 쿠폰 받은 건데 저희가 집 가는 길이라서.
저, 아, 이거 사면은 주는 건데 그거 아마 마을 예.
아, 네. 아, 혹시 살 일 있으면. 네.
아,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아마 이거 사면 또 받으실 거예요. 아, 난 저거 다른 건지도 몰랐네. 8스틱 들어있대.
끓는 물에 3에서 5분간 데쳐 드세요.
핫도그 먹을까 말까?
아, 먹어야지. 하나하나 먹을까?
니른베 베르거?
Wurst.
재밌는 여정이었다.
난 이 마지막 감자튀김까지 자기한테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나 줘. 개빡치네. 휴지 갖고 와.
응?
휴지 갖고 와. 휴지 가지고 오면 용서해줄게. 귀찮으니까.
용서 안 해줘도 되는데.
휴지 갖다 줘.
<laughs> 더 싹싹 빌어야지.
나 사실 휴지 챙겨왔어. <laughs>
휴지 있으면서 갖다 달라고 한 거야?
개 많아. <laughs>
끝!